안녕하세요. 대소다육입니다. 오늘도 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또 기존에 있던 아이들과 예쁜 아이들 추려서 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펜지입니다. 작은 종자포트에 심겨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전체 외두입니다. 약간의 하엽이 지고 있고요. 이 아이들 가격 1,000원씩입니다. 얼굴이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청옥입니다. 아이들이 좀 묵어있고요. 합식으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수형은 조금 들쑥날쑥한데요. 심으실 때 조금 이게 합식이기 때문에 가지런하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블루빈스입니다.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아악무입니다. 아악무 이렇게 묵은둥이고요. 네, 합식도 있고 외두도 있어요. 이 같은 경우는 두나무 합식이고요. 이렇게 외두인 아이도 있습니다. 아이는 여러 개 합식이네요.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혹시 외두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외두로 심겨진 아이 중에서 수형이 예쁜 아이들 골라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가격 2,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실크베일입니다. 목대가 1cm가량 잡혀있는 살짝 묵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가격 2,000원입니다. 전체 외두입니다. 이 아이들은 블루엘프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묵은둥이고요. 묵혀진 목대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도 가을이 되면 굉장히 예쁘게 핑크빛과 연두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가격 2,000원입니다. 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이 아이들의 이름은 선로즈입니다. 화분이 꽉 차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1년 내내 꽃이 피는 아이들이에요. 계속 폈다 졌다 폈다 졌다를 반복하는 아이들이고요. 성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밑으로 늘어지면서 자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2,000원씩, 가격은 2,000원이고요. 꽃대가 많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로슈라리아가 4포트 있고요. 화분에 꽉꽉 차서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을이 되면 갈색으로 물이 들고요.
월동도 되는 바위솔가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의 이름은 레드 길바입니다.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화분이 거의 적당한 사이즈로 담겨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물이 들면 잎장 끝이 빨갛게 변하면서 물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가격 2,000원이고요. 얼굴이 큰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성월녀가 4개 있고요. 이렇게 잘 묵혀져서 물도 잘 들어있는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9cm 포트에 가득 차게 심겨져서 자라는 아이고요. 살짝 묵은둥이입니다. 아이 3개가 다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군생 자연군생이고요. 아이들 물이 들면 핑크색 빛을 내면서 물이 듭니다. 핑크와 보라가 섞인 색깔로 물이 듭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입니다. 7.5cm 포트에 담겨있는 웅동자 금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단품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원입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나나후크미니가 2개 있고요. 이 아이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6두는 4두군생입니다. 이 안에서도 지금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살짝 목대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두 포트가 다고요. 가격 2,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 군생이고요. 이 아이 하나만 외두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미나입니다. 미나가 지금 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어요. 이 아이들 물이 들면 자주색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들 살짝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무스코이데움입니다. 남쪽 지방에서는 월동이 가능한 아이고요. 물도 잘 들어있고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입니다. 9cm 포트에 담긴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해 드릴게요. 네, 이 아이의 이름은 문페어리입니다. 문페어리 이 아이는 4두 군생이고요. 두 아이는 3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 있는 TM입니다. 거의 다 외두고요. 이 아이는 지금 쌍두고, 이 아이는 4두고, 나머지는 거의 외두만 남아있어요. 화분에 가득 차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물도 잘 들어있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진주목걸이입니다. 진주목걸이가 동글동글 굉장히 동그래서 예쁘고요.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마르셀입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외두와 쌍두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화분에 꽉 차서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입니다. 네, 6cm 포트에 담겨있는 캐라리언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두 개밖에 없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키스 오브 파이어입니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잎장에 물이 굉장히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네, 물이 잘 들고 로제트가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9cm 포트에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물이 들면 갈색빛으로 바뀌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그린 옥선입니다. 이렇게 지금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너무너무 통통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밥이 많은 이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리엘입니다. 이 아이가 물이 들면 핑크와 자주가 섞인 색깔로 물이 들고요. 9cm 포트에서 지금 화분이 꽉 찬 상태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큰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스타버스트입니다. 5두 이상 군생이고요. 대형군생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지금 목대가 하나로 된 아이예요. 아이들 물든 것도 너무 예쁘고요. 자구도 옆에 이렇게 삥 둘러 엄마 머리 옆에 이렇게 자구가 나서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연등입니다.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고요. 너무 예쁘게 빨갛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9cm 포트에서 한 7cm 정도 사이즈로 자라고 있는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콘입니다. 한엽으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이고요. 쌍두 내지는 외두로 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원이고요. 물이 잘 들고 얼굴이 동그라면서 좀 사이즈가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블루초입니다. 수지 월동이 되면서 가을이면 또 예쁜 꽃을 피우는 핑크색 꽃이 피는 블루초입니다. 이 아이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은 자연군생 올리비아입니다. 5두 이상 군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잘 굳혀져 있고 아가도 빠글빠글 달고 있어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마드레 델슈입니다. 아이도 자연군생이고요. 아직까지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물이 진하게 들면 보랏빛과 핑크색이 섞인 색깔이 납니다. 요 지금 상태보다 더 진하게 물이 들어요. 아이 2두 이상 군생이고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네, 요 아이들은 블랙퀸입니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지금 이렇게 물도 잘 들어있고 잘 다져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거의 외두고 이렇게 두 아이만 쌍두입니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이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로라입니다. 로라 쌍두 이상의 아이들이고요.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환엽으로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로제트가 예쁘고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비화옥입니다. 이 아이들이 꽃이 한 번 피고 마는 게 아니고 계속 꽃대가 나와요. 그래서 지고 나면 또 꽃대가 나오고 이렇게 뭐 1년 내내 피는 거는 아닌데요. 세 번째 꽃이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부터 먼저 발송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핑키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목대가 살짝 있고요. 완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외두와 쌍두만 있고요. 9cm 포트에서 크고 있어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에 물이 잘 들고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피핀 바위솔입니다. 피핀 바위솔이 지금 꽃처럼 굉장히 예쁜데요. 사실은 요게 진짜 피핀 바위솔 얼굴이고요. 지금 꽃처럼 만들어진 부분은 시일이 지나면은 없어집니다. 아이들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요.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들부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겨있는 옐로우 멜로우입니다. 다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네, 이 아이들도 이게 물이 들면 노란색으로 바뀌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이고요. 전체 외두입니다. 수형도 비슷하고요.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펜덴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 있고요. 살짝 묵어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이 아이들 9cm 포트에 담겨 있고요. 합식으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 있는 금송옥입니다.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고요. 지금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씨를 맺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이렇게 수형이 예쁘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미니 염자 묵은둥이입니다. 한몸 군생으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잎사귀가 떨어진 자리가 있고요. 이 아이들 가을이 되면 또 물이 빨갛게 들어서 예쁜 아이들인데요. 여기 미니 염자는 다육이 중에는 그래도 제일 잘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햇빛이 조금 영향을 덜 받는 아이들이고요. 물을 좀 많이 줘도 괜찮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이 키우기는 제일 수월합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수형이 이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6cm 포트에 담겨있는 크롬하츠 젤리입니다. 환엽으로 동글동글하게 잎장도 예쁘고 또 이렇게 빨갛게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여기에서 좀 더 물이 들면 이제 안에가 요 안쪽으로 젤리 형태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이 크롬하츠 젤리이고요. 얼굴도 예쁘고 물도 잘 들어있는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로제트가 예쁜 아이 골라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핑크 스틱스입니다. 아이들이 물이 들면 핑크색과 보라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들고요. 이게 지금 얼룩덜룩한 거는 저희가 이제 여름 장마라 방제를 조금 해서 약간 얼룩덜룩한 그런 게 있고요. 아이들 잘 굳혀지고 얼굴도 이쁜 상태입니다. 가격은 저희가 3,000원씩 판매하고요. 얼굴이 잘 굳혀져 있어요. 물도 잘 들어있는 상태이고요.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겨있는 핑크 히메입니다. 이 아이들이 물이 들면 핑크색 빛을 내게 되고요. 잘 굳혀져서 너무너무 앙증맞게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6cm 포트에서 지금 크지 않은 사이즈로 자라고 있는 쪼꼬미 아이들이고요. 가격 3,000원입니다. 물이 잘 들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단모한입니다. 이렇게 선인장 아이고요. 이 자구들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아직 자구가 작은 아이들 이제 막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마블금입니다. 마블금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할로윈 군생입니다. 할로윈 적심 군생이고요. 9cm 포트에 담겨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5두 이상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노란 부위는 이렇게 갈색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아이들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 3,000원씩입니다.
네, 7.5cm 포트에 담겨있는 팅커벨 금이 3개 있고요. 이 아이는 3두이고요. 여기 두 아이는 쌍두입니다. 이 아이가 물이 들면 핑크색이 되고요. 지금은 약간 실버 색깔을 띠고 있어요. 아이들 가격 3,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6cm 포트에 담겨있는 담시입니다. 담시도 꽃이 그래도 꽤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가는 것 같고요. 꽃대가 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연한 핑크 꽃이 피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가격 3,000원씩입니다. 꽃대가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프리메라 군생입니다. 이렇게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도 있어요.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얼굴도 굉장히 많아서 지금 화분에 가득가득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뻐요. 이 아이 이렇게 3두 이상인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철화와 쌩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주문하실 때는 철화 주세요, 쌩얼로 주세요 이렇게 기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가격 3,000원입니다. 얼굴이 많고 수형이 예쁜 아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겨있는 미니트롬입니다. 미니트롬 군생이고요. 홍포도와 좀 비슷하게 생긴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6,000원씩 판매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7개 남아있고요. 4,000원씩 세일하겠습니다. 이 아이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 4,000원입니다. 물이 들면 갈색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줄리아나입니다. 9cm 포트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자연군생인데요. 자연군생도 있고 적심도 있고 얼굴은 6두 이상 군생입니다. 이렇게 지금 적심자리가 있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자연군생은 한두 개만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 물이 들면 빨간 자주빛으로 물이 들고요. 가격 4,000원씩입니다. 밥이 좋은 아이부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는 7.5cm 포트에 가득 차게 자라고 있는 이름을 모르는 SP입니다. 11두 군생이고요. 한 개밖에 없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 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 체리 군생입니다. 목대가 있는 자연군생이고요. 엄마 얼굴 밑에 이렇게 아가들이 빠글빠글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물이 들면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굉장히 잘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면서 크는 아이입니다. 수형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가격 4,000원씩입니다. 수형이 예쁘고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추비바니입니다. 추비바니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얼굴이 쌍두 이상인 아이만 있어요. 이 아이만 쌍두고요. 4두, 3두 네, 여러가지 있는데요. 아이들 사이즈가 그리 크지는 않고요. 가격 4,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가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화분 사이즈 14cm에 심겨진 키 군생입니다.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 쌍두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도 물이 들면 핑크색 빛을 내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13cm 포트에 담겨있는 로슈라리아입니다. 로슈라리아 군생 대품이고요. 단품입니다. 이 아이 월동도 되고요. 갈색으로 물이 들어요. 대품 군생이고요. 가격 6,000원입니다. 네, 13cm 포트에 심겨진 이 아이 이름은 로잔입니다. 로잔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뺑 돌려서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 지금 목대도 있고요. 이 아이 중품 사이즈입니다. 얼굴은 아래에 있는 아이들까지 구두군생입니다. 핑크색으로 물도 예쁘게 들어있는 이 아이 단품이고 가격 6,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14cm 화분에 담겨있는 누다 대품 군생 묵둥이입니다. 이렇게 자연군생 목대를 가진 아이들입니다. 하엽 정리를 이렇게 깨끗하게 다 했고요. 네, 잘 굳혀져 있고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더 분재같이 그렇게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또 굉장히 빨갛게 예쁘게 들고 이제 얼굴이 작아지면서 가을이 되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듭니다. 이 아이들 가격 6,000원씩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잘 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13cm 포트에 심겨있는 르누아르입니다. 르누아르 사두 군생이고요. 대품입니다. 아이들 3개가 다고요. 가격 6,000원씩입니다. 네, 라울 군생 대품이 5개 있고요. 이렇게 화분에 가득 차서 지금 굉장히 양이 많게 크고 있어요. 는 지금 물이 살짝 들어있는 상태고요. 수형도 있고요. 오래 묵어서 목대도 많고 이렇게 아가도 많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15cm 정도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6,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목대를 가진 릴리시나 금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한 5cm 정도 있고요. 이렇게 몬스터 변이 금입니다. 이 아이 가격 8,000원이고요. 단품입니다. 이 아이는 11cm 포트에 담겨있는 한그루 사두 군생 대품입니다. 10cm가량의 목대가 있고요. 또 아가가 하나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 가격 10,000원이고요. 단품입니다.
7.5cm 포트에 담긴 이 아이는 펑킹 금입니다. 3두 군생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복륜이고요. 이 아이는 잎장 한 개만 지금 살짝 금이 들어가 있고, 이 아이는 거의 쌩얼입니다. 이 아이 단품이고요. 가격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담겨있는 키스 오브 파이어 금입니다. 골드색이 굉장히 예쁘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9cm 포트에 꽉 차게 심겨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단품이고요. 가격 10,000원입니다. 다육이 사이즈 17cm 정도 되는 리패드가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들 대품 사이즈입니다. 얼굴은 이렇게 꽃처럼 몽글몽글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대품이고요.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두 아이가 지금 수형은 비슷한데요. 얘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슈가베이비 대품 군생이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이 아래에서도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들 가격 15,000원씩이고요. 대품 사이즈입니다. 네, 얼굴도 굉장히 예쁘고요. 네, 인기가 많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자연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 우리 더 많은 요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3cm 포트에 담겨있는 엘샤 군생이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16두고요. 아이도 똑같이 16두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0원씩이고요. 지금 수형이 거의 비슷하고 얼굴 두수도 똑같습니다. 이 아이 20,000원씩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